안녕하세요. 사업왕 김후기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곳은 이곳 개츠비가 아닙니다. 혹시 아직도 비싼 월세 주고 일 층에서 장사하십니까? 저는 일 층에서 장사하고 있지만 물론 정말 큰 수입원은 옥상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루프탑 라운지. 지금부터 제가 천구백팔십칠 루프탑 라운지 옥상에서 어떻게 장사가 얼마큼 잘 되는지, 얼마나 돈을 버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 전에 저랑 같이 동업하는 친구가 왔는데요. 잠시만.
어, 형!
<laughs> 친구의 직업은 먼저 파일럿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은 비행기에 조종을 하지 않고 저와 함께 여러 가지 사업을 또 하고 있습니다. 로봇 사업도 하고 있어요. 굉장히 친구인데요. 이 친구가 지금부터 영어로 개츠비와 약간 내가 비행기를 탔는데 비행기 기장이 영어로 안내 인사하는 것처럼.
아, 여, 영어로. Hello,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your captain speaking. Uh, welcome to Gatsby right here. Our Gatsby will be start right now.
와우, 너무 좋아요. 이 친구 정말 센세이션하고 멋진 친구. 네, 지금부터 옥상으로 올라가 보시죠. 엘리베이터를 타고 팔 층에 천구백팔십칠 루프탑 라운지로 올라갈 건데요. 사람이 얼마큼 있는지, 분위기가 얼마나 좋은지, 사람들이 여기 왜 여기까지 올라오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따라오세요. 참고로 이 건물이 많이 비어 있어요. 제가 거의 두 번째로 이 건물 들어와서 이 건물 살렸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보신 것과 같이 테라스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앉아 있습니다. 지금 테라스의 계절이죠. 근데 저희가 겨울에도 춥지 않아요. 양 사이드로 투명 커튼이 달려있기 때문에 이 가게의 가장 큰 메리트가 비싼 월세를 주고 일 층에서 장사하지 않겠다라는 컨셉으로 처음에 만든 천구백팔십칠 루프탑 라운지의 브랜드는 현재 오 년 됐습니다. 오 년 동안 아주 많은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정말 알차고 효자 매장입니다. 잠시 후 호수 공개해 드릴게요. 저희가 장사한 지 일곱 시 반부터 손님 받았죠. 열 시 반, 현재 시간 세 시간 동안 얼마 찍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참고로 여기는 칵테일, 위스키, 소주도 있고 맥주도 있고 정말 다양한 주류가 있어요. 우리 오픈한 지 세 시간 됐어요. 매출 잠깐 보여드릴게요. 일로 가까이 보시겠어요? 여기까지 비밀이에요. 더운 테라스를 어떻게 시원하게 하느냐, 포그 시스템을 설치했는데요. 보여드릴게요. 밖에서 일단 보고 계세요. 제가 기계 켜드리겠습니다.
잘 보셨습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한 건 사람들이 옥상까지 왜 올라올지 정말 궁금하죠. 사실 천구백팔십칠 루프탑 라운지라는 브랜드를 만들게 된 계기는 제가 동남아 여행을 굉장히 좋아해요. 동남아 여행을 다니는데 다들 아시잖아요. 동남아에는 정말 수많은 루프탑 라운지들이 많은데 또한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우리나라에 돌아왔는데 한국에는 루프탑 라운지가 왜 많이 있지 않을까? 첫 번째 걱정했던 건 계절이었습니다. 겨울이 있기 때문에 루프탑 라운지가 흥행하지 않았다. 그치만 저는 천구백팔십칠 루프탑 라운지를 과감하게 만들면서 겨울을 이겨내고자 최선을 다해서 죽기 살기로 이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이기느냐? 우리는 봄, 여름, 가을 장사에서 초대박을 터뜨린 다음에 겨울에 돈을 벌지 못하더라도 버틸 수 있게끔 만들어놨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이런 공간을 만들었느냐? 내가 술을 마시거나 커피를 마시거나 누군가와 자리를 하는데 옥상에서 보세요.
옥상 올라와.
이렇게 멋있는 야경을 보면서 술을 먹을 수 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저의 사업의 핵심 포인트는 거긴 안 갈 수가 없어요. 컨텐츠입니다. 바로 천구백팔십칠 루프탑 라운지의 가장 강한 컨텐츠는 바로 야경입니다. 죽이죠. 미쳤어요. 막 죽을 것 같아요. 제가 정말 강한 팁 하나 드릴게요. 이건 비장의 무기인데 여러분들이 이성을 꼬시고자 할 때 꼭 루프탑 라운지로 가세요. 제 생각에는 일 층에서 술을 마시는 것보다 옥상에서 야경을 보면서 작업을 건다면 그날 밤에 뽀뽀한다. 진짜 뽀뽀한다. 장담할게요. 제가 만약에 뽀뽀 못하면 칵테일 한 잔 서비스? 저의 노하우는 아니지만 주변 사람들에게 듣기론 여기선 작업이 잘 된대요. 그만큼 분위기가 좋다는 겁니다. 다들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드시죠? 저 또한 코로나의 타격을 많이 봤습니다. 그치만 버틸 수 있습니다. 나 혼자 힘든 게 아니라 사업하는 사람 모두가 힘들어요. 정말 이 고난도 다 함께 버틴다면 정말 좋아질 거예요. 확실한 건 코로나가 끝나면 움직이지 못했던 모든 사람들이 답답한 마음에 우르르 몰려나올 겁니다. 그때는 지금까지 벌지 못했던 수익 몇십 배 이상으로 많이 벌 수 있을 거예요. 우리 모두 다 같이 행복한 생각하면서 힘들어하지 말고 버텨볼까요? 화이팅! 다음 제가 가볼 후기의 장소는 제가 하는 사업체가 아닌 제가 아시는 분의 사업체입니다. 이곳에 정말 특별한 방이 있어요. 일반인들은 절대 들어갈 수 없는 대통령 전용 호텔입니다. 그 호텔에는 대통령만 갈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 방에는 대통령만 숙박을 할 수 있어요. 궁금하시죠? 기대하세요. 제가 그 방 가보겠습니다. 아참, 여러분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나 여기서 뛸 거야. 진짜 안 뛰게 하려면 눌러주세요. 사랑합니다.